요 문만 지나면 된다고. 아이, 이런 호박은 좀 징그러. 그치? <laughs> 닭장에서 튀어나왔어. 이 콘, 여기가 이 corn maze로 되게 치킨도 꼬꼬댁도 있고. 우리 오늘 pumpkin patch가. <laughs> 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개마마입니다. 다음 주는 이제 할로윈입니다. 저희가 매해 가을마다 강아지들 데리고 pumpkin patch를 갔어요. 보통 이제 애 있는 집에서 많이들 가는데 어, 저희는 그냥 강아지 데리고 산책할 겸 그냥 공원 간다는 느낌으로 매해 가고 있습니다. 가면은 좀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기도 하고 재밌어요. 가서 호박도 좀 사오고 저희 나름대로 즐기고 오는 당일 코스라고나 할까요? 이제 단풍도 많이 졌고요. 아마 비 오고 나면 단풍이 싹 떨어지고 겨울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막 이렇게 쨍하지는 않아요. 벌써 이제 먹구름이 많이 끼어 있고 우중충한 감이 있는데 그래도 오늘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무조건 나가자. 와, 오빠 일로 와봐. 여기 호박 판다. 이런 호박은 좀 징그러. 피부병 난 것 같아. 마일로 이거 봐봐. 야, 야, 오빠 여기 좀 봐봐. 쟤 닭장에서 튀어나왔어. 마일로 안 돼. 쟤는 잡는 거 아니야. 어. 쟤는 치킨이라고 해, 마일로. 어, 마일로 맨날 먹는 거 있지? <laughs> 치킨이야. <laughs> 그 corn on the cob 있나 본데? 오빠 여기? 와, 여기가 이 corn maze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길이 너무 좁고 중간에 개나 애 만나면은 마일로 난리 날 것 같아서 포기. Haunted Maze라고 cornfield에다가 귀신의 집을 해놨거든요. 사진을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무서워서 <laughs> 저희 같은 사람은 꿈도 못 꿉니다.
마일로, no. 마일로, no. 막 그냥 걷자. 왜냐면 괜히 또 애들도 많은데. Come, 마일로 come. 이런 것도 탈 줄 알아야 돼, 너. 마일로 come. <laughs> 야, 너 때문에 이런 ride 타는 건 글렀다. 요 문만 지나면 된다고. 아이고, 이놈아. 엄마는 이렇게 재밌는 거 하나도 못 한다고, 너 때문에. 정말 호박이 넝쿨채 있네, 넝쿨채. 마일로 일로 와. 오이. 오이. <laughs> 점프! <laughs> 여기가 다 호박밭입니다. 엄청나죠? 왜? 아, 어, 징그러. 어디, 어디? 어, 그래? 여기 쥐 많을 거야. 마일로, 오늘 기절각이야, 우리 마일로. 어? 아침부터 논스톱으로. <laughs> Oh my God. <laughs> Oh my God. 마일로, no. No. 마일로, up. Yay, up. 오야. 아, 자, 오, 마일로. <laughs> 와우. 와. <laughs> 마일로. 와, 왕자다, 왕자. <laughs> 아이, 이놈아.
재밌겠다. 근데 마일로만 탈 수 있으면 우리도 타면 좋잖아. 마일로. 아바바바바바바바바 up, up, yes, good boy. Up, yes. 어이, 오늘 에너지 그냥 완전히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 up, 그렇지, yes. 어휴, 잘 뛰어 이거. 호박.
이거 좋은 거만 여기 갖다 놔.
어, 여기서 바로 사가게. 아, 근데 얘 되게 예쁘다 이거. 이 호박은 너무 징그럽다.
먹는 거야?
이게 뭐야? 어, 마일로 이것 좀 봐봐.
저것도 봤으면?
응. 와, 이거는 꼭 무슨 박같이 생겼다. 오빠, 오빠 이런 거 박 아니야, 박? 이런 거는 완전 박 같아, 박. 오빠, 나는 이게 예쁜데? 이거?
아, 색깔.
어, 이런 건 얼마야?
Maybe by weight?
아, 아, 이건 너무 쬐끄맣다. 뭐 이거 봐. 아, 귀여워. 요만해 호박이. 오, 대박. Pumpkin beer.
Yeah, cider.
이건 사이더? 아빠 옥수수 사러 갔다고 기다리세요. 오늘 진짜 나오길 잘했습니다. 아, 저는 무슨 Pacific Berry cider라고 맛있네요. 저희가 원래 캠핑을 준비를 했었어요. 한 일주일 잡고 어, 오레곤에 사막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한 운전해서 여덟 시간 정도 가야 돼서 진짜 날을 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한 일주일을 계획을 했었는데 갑자기 <laughs> 폭풍이 들이닥쳤다고 해서, 근데 거기가 사막인데 비가 오면 차가 빠져서 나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 trip을 다 cancel을 하고 지금 시간이 너무 <laughs> 많이 남는 거라 휴가는 다 내놨는데, 아 근데 비는 주구장창 온다 그래서 아 그냥 비 보면서 집에서 쉬자 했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내일부터 폭풍우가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나왔습니다. 하루라도 뭐라도 하게. 이제 비 오면은 뭘 하기가 힘들어요. 어, 그냥 비가 아니라 정말 장대비가 온다 그래서. 예! <laughs> 우후! <laughs> 맛있겠다. <laughs>
<laughs> 별로 안 좋아해.
한입 먹어봐. 이게 내가 다 먹을 순 없잖아.
네.
아, Mexican corn을 팔아야 돼.
맞아.
그치? 그러면 진짜 잘 팔릴걸?
십 불이라도
오빠 만약에 Mexican corn이었다. 그럼 먹어?
maybe half. 나 옛날부터 옥수수를 진짜 안 좋아했어.
그래?
한국에서도. 한국에서 먹잖아.
응, 응, 응.
삶아가지고.
어.
근데 오빠 한국에서 찰옥수수 먹어봤어?
응.
찰옥수수는 진짜 맛있어. 물옥수수잖아 이게. 근데 한국은 찰옥수수 쫄깃쫄깃 그게 맛이 없다고? 이게 한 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천 칼로리.
근데 우리가 키웠던 개 중에서 얘가 진짜 제일 말 안 듣죠? 진짜 한 번도 이런 개가 없지 않았어? 어떻게 이렇게 말을 안 듣지? <laughs> 맥스는 진짜 말 잘 들었어, 그치?
음.
공주가 진짜 말 안 들었지. <laughs> 공주, 공주 진짜 말 안 들었. 얘들 제일 말 잘 들은 건 나초야. 나초가 제일 똘똘하고 이게 한 다리 건넌가 봐. 나초 잘 듣고 공주 말 안 듣고 맥스 말 잘 듣고 마일로 안 듣고. 이 새끼들. 마일로 가까이 재? 어? 아, 네. Oh, sorry. <laughs> Oh, yeah. <laughs> 마일로. 그래, 그냥 시바라고 하자. 한국 망신시키지 말고. <laughs> 어디? 돼지랑 염소랑 다 사이가 좋아. 다 처음 보는 애들이지? 어? 마일로. 다 처음 보는 애들이야. 치킨도 꼬꼬댁도 있고. 신기하지? 염소? 마일로 염소? 어머, 오빠 저 돼지 호박 먹는다? 어머머머머, 어머머. 와, 진짜 돼지는 별걸 다 먹는구나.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 잘 먹어. 어머머, 어머머. 오빠 저 먹는 거 봐. 어, 귀여워. 그 마일로만 저러는 게 아니라니까.